민감 국가로 지정을 했는데 지난 1월 트럼프 아니에요.
아, 민감 국가.
바이든이 정리를 했어요.
예.
그러면 적어도 양심이 있으면 아, 우리가 잘못했다. 윤석열 때문이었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하지만 그들은 반대로 가죠.
아. 네.
이건 바로 이재명 때문이다고 나옵니다.
아, 깔끔합니다.
자, 권영세 친중 반미 이재명이 유력 대권 후보라 민감 국가 지정됐다.
이 사람들은 약간 좀 생각을 잘못하신 것 같아요.
네.
이제 정치적으로 민감한 나라 이런 걸로 좀 생각하신 그런 게 아닙니다.
네.
민감하다는 건 미국이 정보를 공유하기엔 협업을 하기엔 지나치게 민감한 나라.
네. 네.
그래서 무언가를 공유하면 안 되는 나라.
안 되는 애들. 얘네랑은 함부로 협업하면 안 되는 종류의 애들.
네.
그러니까 중국, 러시아, 북한 이런 애들 들어가 있잖아요. 왜냐하면 계속 핵을 만들거나 핵을 갖고 있거나 몰래 만들거나 몰래 만들려고 시도하다 걸렸거나 이런 애들이 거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한국이 몰래도 아니고 심지어 한국 대통령 2023년부터 동네방네 떠들고 다녔어요.
네. 네.
우리는 1년이면 핵 만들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나라다. 여차하면 만든다. 북한 니네만 가질 수 있냐? 우리도 가질 수 있다라고 미국에 방문을 해가지고 재미 동포들을 앞에 앉혀놓고 대통령이 떠들었습니다.
네. 네. 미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놀랐을 거예요. 정보기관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용산을 도청하면서 얘네들 지금 핵 준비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보고서를 급하게 만들었어.
보고서 쓰고 있는데 옆에서 누가 달려오지? 얘네들 지금 그냥 공개 방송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아, 도청을 왜 했지?